밑에 핸들 밑에도 선이 이렇게 막 흘러내려가지고.
페달 쪽으로?
네. 그래서 그냥 막 꼭 꾸겨 넣었어요.
구겨 넣었다고요? 안 돼요, 위험해서.
이게 한 번씩 툭 떨어져가지고.
그러니까 그게 발에 걸리면은 위험해지는 거예요.
네, 한 번씩 그걸 밟을 때가 있거든요.
지금 안 뜯어보고도 지금 이런 얘기가 들리면 오늘 시청하시는 분들은 시키는 시켜야 되는 건가? 유에스비하고 에스디를 여기다 만들 거예요. 여기서 쓸 수 있게 뚜껑이 있어요.
아,
순정처럼 이렇게 딱 들어가 있는 게 이쁘죠? <laughs> 아무래도
근데 이것도 에스디 카드를 빼서 또 업데이트를 계속 해줘야 돼요.
해줘야 되죠. 모든 내비게이션은 그래요. 근데 요거는 파인드라이브니까 저거는 업그레이드를 안 하셔도 돼요. 그 과속 카메라는 지가 알아서 해요. 근데 이제 그 지도 바뀔 때만. 자, 이제 그럼 K three를 뜯어 봅시다. 다 여기를 전에 잘못 찍었네, 뜯으면서. 요거 이제 뜯으면서 나는 상처인데 요런 상처는 가급적 안 났으면 좋겠다. 아, 안쪽이 궁금하긴 한데 열었다가 또 헬 게이트를 보는 거 아닌가 싶기도 하고. 그 근데 오늘 진짜 이거 잘하면 이거 맨날 수습 없다고 막 오늘은 수습 안 하나요 하시는 분이 오늘 좋아하실 수도 있겠는데, 근데 맨날 수습만 하면 제가 죽어요, 힘들어서. 됐어. 어. 야, 이 지피에스도 안 들어있고 아무것도 안 들어있어. 지금 디엠비 안테나도 뭐 없고 아무것도 없어, 안테나가.
아, 지금 얘네 거 안 들어가 있지.
아니, 디엠비 안테나는 심어줬어야지. 뒤에 샤크 있나 봐봐라, 뚜껑에. 샤크 있는데 왜 디엠비 안테나 없어? 샤크가 모양만이라는 얘기밖에 안 되는데? 배선 나와 있는데 여기 없어. 뭐 어떻게 된 거야 이거? 와, 올분해다, 올분해. 안 돼! 왜 이것까지 뜯을 일이 나오냐고? 다 뜯어야 된다는 얘긴데. 여기까지.
배선 나와 있으니까 그나마 찾아보면 될게요.
그래 봅시다. 어디 간 거야 대체? 그럼 나와 있는데. 아, 이거 안, 이 선 하나 막 일로 돌아가 있고 그러네요. 밖으로. 절대 이러면 안 되는 거 이거. 에이, 이럴 줄 알았다네. 느낌 쎄 하더라니. 아침에 일어났는데 허리가 욱신욱신 하더라니. 보통은 이 차는 상단 매립을 해달라 해도 안 해줘요. 이런 문제 때문에. 다 뜯어야 돼요, 계기판까지. 근데 이게 나중에 이제, 이제 잡소리가 나거나 그랬을 때 샵들이 책임을 질 수 있는 부분이 아니잖아요. 그래서 이거는 보통 상단 매립을 해달라 해도 안 권하거든요. 잘 해준다고도 안 하고. 뭐야, 이건 여길 뜯으려면 또 여기도 뜯어야 돼? 배선을 안으로 빼가질 않았어요. 다 여기 지금 걸려 있어요. 이렇게 밖으로 돌려서. 하, 이걸 드러내려면 핸들을 내려야 되는데 완전히 드러냈다. 이걸 어떻게 드러냈을까, 이 사람들이? 결국 이걸 드러내야 한다? 시계 분해했네요. 시계를 분해하면 안 되는 거였는데 이 시계 어떻게 되살리지? 시계 원래 껍데기 받으신 거 있어요? 처음에? 그걸 가지고 계셔야 이거 복구가 가능한데, 시계는? 제 마감재에 저게 있나? 시계 구멍이? 아, 지금 여러분 여기다 시계를 좀 부활시켜야 되는데 이 시계가 지금 분해가 돼 있는 상태로 여기에 되어 있어요. 이거를 부활시킬 수가 없어 가지고 시계를 좀 하나 구해 봐야겠는데, 그, 그 저기 왜 오디오 위에 붙어 있는 시계 있어요? 품번을 제가 몰라서, 제 요, 요 용품, 용품점인데요. 내비 매립하다가 손님이 시계가 하나 없는 게 보여가지고. 차 번호요? 예, 그 시계 실내 그 오디오 위에 있는 시계 품번을 몰라가고 제가. 아, 그럼 퀵으로 주소 좀 메모 가능하세요? 자, 지금 이제 여러분 그 시계가 왔어요. 와가지고 아유 아유 눈이야. 네, 장착을 해놓은 상태고, 이게 케이스가 없이 그렇게 돼 있어가지고 못했고, 시계는 이제 여기로 다시 이렇게 들어가 주면 되는 거예요, 원자리로. 그런데 중요한 것은 지금 요 그 뭐 뭐 뭐든 지금 하기 전에 기존에 해놨는 것들이 지금 이래 가지고 이 지금 이 정리를 좀 싹 어디로 갔는지를 모르겠는 것도 막 있고 그래요. 이 정리를 좀 하고, 기존에 이쪽에 배선들 다 저 밑으로 그냥 그냥 왔잖아요. 요거 정리 부직포 감아가지고 다시 좀 해야 될 것 같고, 지피에스 안테나는 아예 없다고 그러면 그것도 좀 심어야 돼요. 근데 이거 어디 어디 들어가 앉았는 거야? 아이고, 이게 잠깐만, 이게 아이고 엄마, 어? 사장님, 기존에 장착해 놨던 게 아이나비는 아니시죠? 파인드라이브 아니었어요? 기존에도? 아, 근데 왜 아이나비 전원선이 그대로 남아있을까요? 이건 아이나비인데 오 볼트는? 이 오 볼트는 아이나비 거고, 여기 보면 요게 재부팅 방지기인데 여기까지는 스펀지를 해줬는데 이거는 그냥 들어가 있어요. 이렇게 고정도 안 되고. 이게 이게 헐거워지면 전원이 나가거든요. 꺼졌다 켜졌다. 사장님, 그 과속 방지턱 넘으면 덜컥 빡 전원 켜졌다 꺼졌다 했다 그랬잖아요.
네.
그 이것 때문이에요. 이 꽉 안 꽂혀가지고.
테이프도 지금 대충 돼 있는 거는 다 다시 할 거니까 좀 조치를 좀 해보겠는데 안돼 안돼 안돼. 이런 거를, 이런 거 얘기를 하는 거야. 안 봤으면 모르겠는데 보고 그냥 못 넘어가는 것들이. 일단 이 선들은 다 끌어내려 가지고 저 밑에서 감아갖고 다시 좀 올라올게요. 요거 두 개는 사용할 수 있는 거고, 후방 카메라랑 저 밑에서 다시 정리하고 전원 다시 잡고. 크게 지금 문제가 생길 거는 없어 보여요, 기존 배선들이랑. 왜냐하면 애시당초 설치한 게 몇 개 없어서. 예. 자, 여러분 이렇게 오디오도 다 조립해 왔지롱. 요거 이렇게 해서 끼워주면 되고, 핸들 리모컨 선 잡아주면 되고요. 일도 모르게 늡니다. 어떡하지? 시계에서 왜 땄지? 일단은 선을 찾고 어느 게 상신지 좀 찾고. 아니 이거 형 상단 매립돼 있던 거 저 트렁크에 뜯어놓은 거 봐봐. 와, 나 다 뜯었어. 상단 빼려고. 트렁크 봐봐요. 와, 내가 오늘 멘탈이 무너진다. <laughs> 저희가 이렇게 싹 드러내는 경우가 진짜 생기지, 애지간하면 안 생겨요. 이 차는. 다 감어, 이때. 다 감어. 봤으면 다 감어. 아, 감어, 감어, 감어. 배선 싹 순정처럼 만들어 드릴게요. 기왕 손 잡은 거. 감어, 감어. 어. 일단 감자, 이거. 요거는 끌어갖고 위로 당겨 올릴게요. 이렇게 두는 건 아니, 밑에 흐늘어지게 두는 건 아닌 것 같아서 다 빼가지고. 사장님 아까 발에 거, 쓸려 내려왔다면서요. 그거 안 그러게 좀 정리 좀. 사장님 요거 엠디피에스 커플링 문제는 아직 안 생기셨죠? 네? 엠디피에스 문제는 아직 안 생기셨죠? 네. 핸들 돌릴 때 달각달각 그 소리가 나면 에이에스를 받으러 가셔야 되는데, 그래서 지금 선을 아예 계기판 뒤로 빼놓을 거예요. 이거 그냥 내릴 수 있게 핸들. 이제 발 밑에 페달에 뭐 걸리지는 않게끔 싹 조치를. 나와. 이거는 여기가 가장 나으실 거예요. 어디 안 보이게. 요 안에서 숨겨드려도 괜찮겠죠? 네, 뚜껑 닫히는데 지장 없을 거고. 이것을 날려야 됩니다.
이렇게 <laughs> 열로 잘라야 돼요. 아, 죄송해요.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서. 네. 제가 그만큼 일이 커가지고 지금 <laughs> 커져가지고. 아이, no no no. 저는 원래 이게 일이에요. 제가 감사드려야지. 아니, 저같이 이렇게 구석태기에서 일하는 사람 어떻게 알고 찾아와 주시는데 내가 고마운 거지. 제가 항상 하자, 얘기하잖아요. 이 장사하는 사람들은 손님이 나한테 찾아와 주는 거에 대한 고마움을 알아야 된다. 네. 그게 그냥 하는 얘기는 아니에요. 자, 배선 올 순정화 싹 다 이렇게 해가지고 놓으면 이제 선으로 인한 잡소리가 안 나오죠. 다 감았으니까. 아, 파일 넣고. 자, 여러분 배선 전부 순정화했거든요. 이거 테스트 끝나고 한 번에 묶어버릴게요. 싹. 여기서 근데 사장님 후방 카메라 안 되면 우리 망하는 거죠? 퇴퇴퇴퇴. 아, 불길한 소리. 퇴퇴퇴퇴. 어, 카메라는 고장 안 났어요. 잘 돼요, 잘 돼. 트립 설치해서 오디오 데이터 원활하게 올라오는지까지 확인하고 완조립 다 해드릴게요. 음. 자, 트립 업데이트가 잘 되고 이제 오디오 화면은 이렇게 나오실 거예요. 이런 디자인으로. 여기 파인드라이브를 누르시면 바탕화면으로 이렇게 나가져요. 음. 안드로이드 기반이시고 진짜 앱을 다 깔 수가 있어요. 음. 그대로 다 있어요. 안드로이드에 있는 거 이런 거 이렇게 쓰시면 되고. 자, 여러분 선정리는 이렇게 순정처럼 딱 하나로 다 이게 부직포 감아서 묶었으니까 조립만 하면 간단해져요. 조립을 조립도 이렇게 되면 간단해지거든요. 선 딱 밀어 넣고 그냥 내비게이션을 끼우면 끝난다. 자, 그러면 요건 이제 조립 다 끝났고 이제 여기 다 채워야지. 이거 뜯어놓은 거 다 채워야지. 자, 우리 시청자 여러분, 조립은 분해의 역순. 내가 순정 배선도 다 감아놨거든. 조립은 분해의 역순. 자, 이거를 보시는 여러분은 우리 K3 상단 매립은 하지 않는 걸로 합시다. 이거 너무 힘드네 뜯기도. 아, 어, 들어갔어.
시계 잘 켜지나요? 요 시계는 다시 맞추셔야 해요. 전원이 나왔다 들어갔기 때문에. 근데 이거 이렇게 디자인한 사람 누굴까? 나 아직도 궁금한데. 아, 또 이게 먼저였네? 여기는? 어! 아니, 조립은 분해의 역순이라고 내가 말을 하면서 내가 그 순서 안 지켜가지고 이렇게 되는 거 뭐야? 어, 이거 대한민국 군대 나온 사람들 다 조립은 분해의 역순인데. 하... 일이 너무너무 커지는 하루였구만. 그래도 다 됐구만. 그렇지. 네비 먼저 조립했으면 큰일 날 뻔했지. 또 이게 먼저였네. 그러면 계기판 들어가고, 자, 조립을 마무리 지어봅시다. 이것을 끼우고, 이쪽에는 여러분 결, 결국 내비 선을 관련된 걸 다 치웠다? 아예 없앴어요. 이봐, 아무것도 없지. 이거 다 위로 숨겨가지고 일로 해서 일로 해서 저 내비 쪽으로 올라갔어요. 이게 속편함. 아까 얘기할 때 이게 발에 쳐져서 막 걸리셨다고 그런 얘기를 내가 들었거든. 그러니까는 그 얘기를 듣고도 그렇게 하면 안 되잖아, 우리는. 자, 여기를 이제 다 했으니까 조립이 되면 되는데, 이씨. 들어가 좀. 이제 와서 힘들게 하지 말자. 다 됐다. 나 오늘 엄마 보러 가야 된다. 이거 왜 안 들어가냐? 자, 이 영상이 몇 분, 몇 분 나올지는 모르겠는데 여러분, 자, 우리 K3 이거 봐. 다 끝났어. 드디어 다 했어. 깔끔해졌죠? 자, 항상 오늘보다 여러분도 행복한 내일 되시고, 자, 여러분이 걱정 많이 해주셔서 붕대는 풀었어요. 붕대는 풀었으니까 이제 살살 또 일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오늘보다 늘 행복하시고요. 안녕.